자, 같이 보자. 봐. 가우스는 기본적으로 그 가우스 안의 값이 어디가 뭐가 되는 지점에서 불연속이 돼요?
정수.
그렇지, 정수지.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동안은 다 여기가 1차인 식들을 가지고 했으니까 크게 부담 없이 그냥 값만 대입해서 계산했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근데 이렇게 2차 함수와 같은 그냥 1차가 아닌, 그러니까 단순히 2차뿐만 아니라 어떤 함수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걔가 불연속이 되는 x값이 어딘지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데 그 찾는 방법은 간단해요.
네.
이 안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뭐가 되는가?
0.
아니, 그러니까 0뿐만 아니라 그 값 자체가 뭐가 되는가?
정수.
정수인 값이 몇 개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냥 정수가 되는 그러한 점이 몇 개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부터 0하고 5라는 열린 구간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를 선생님 편의상 그냥 gx라고 하고 gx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자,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완전 제곱을 좀 고쳐봅니다. 그럼 플러스 4하고 마이너스 3이 되죠.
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이런 함수가 돼요. 그지?
네.
그래서 자, 양끝값도 우리가 조사할게요. G0은 자, 0을 넣으면 4 마이너스 3에서 1이 되지. 그 다음에 G5를 넣으면 자, 5 넣으면 어떻게 돼요? 3, 3은 9 빼기 3이니까 6 이렇게 되겠지.
9. 네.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좀 이렇게 세밀하게 그려보면 자, 1, 2, 3, 4, 5에 대하여 자, 0일 때 얼마라고요?
1.
1이라는 값을 갖잖아. 그지?
네.
근데 거기는 지금 열린 구간이니까 여기가 좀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2, 뭐야? 마이너스 3이지.
3.
이렇게 돼. 여기야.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5일 때 얼마야?
네. 6.
6이야, 6. 근데 역시 여기 열린 구간이니까 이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 대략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거죠.
네. 네.
됐나요?
네.
그런데 y 값이 정수인 건 어차피 정확히 어느 지점에서 어느 x 값에서 나오는지는 뭐 디테일하게 따져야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개수만 알아보라고 했으니까 하나씩 우리가 값으로만 비교하면 돼요.
네.
일단 마이너스 3이 되는 지점은 몇 개야?
한 개.
한 개고, 마이너스 2가 되는 지점 몇 개겠니? 그래프 보니까 여기 교점이 두 개 나오죠?
두 개. 네.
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두 개 나오죠?
네.
또 0이 되는 것도 두 개 나오고 1이 되는 거부터 이제 한 개가 되죠.
두 개. 한 개.
여기는 지금 열린 구간이니까 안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네.
그 다음에 2가 되는 거 한 개.
한 개.
다시 2가 나오는 거 하나, 3이 나오는 것도 하나, 4가 나오는 것도 하나, 5가 나오는 것도 한 개 이렇게 되죠.
한 개. 한 개. 한 개.
점, 한 개 점. 한 개 점인 게 뭐뭐뭐예요? y값이 마이너스 3일 때 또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
마이너스 4, 2, 3, 4.
그래서 모두 5개가 되죠. 그죠?
네.
두 개 점을 갖는 데가 뭐뭐뭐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이죠?
네.
그래서 두 개 점이니까 모두 총 6개가 되고, 그래서 5개에다가 6개를 더하니까 몇 개?
11개.
11개가 되네요.